안녕하세요. 익절티비입니다. 어, 오늘 또 장이 좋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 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은성수 이제 정부 금융위원장이 이제 오늘 국무위원회에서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상화폐 세금은 받지만 금융자산 아니고 보호할 생각 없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가상화폐 거래소가 이백 개 있지만 다 폐쇄될 수도 있다. 구월에 갑자기 폐쇄될 수도 있다 라고 이렇게 좀 언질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뭐, 뭐 이분이 뭐, 뭐 금융위원장이긴 한, 하지만 어, 뭐 제도적인 그런 마련을 하지도 않고 지금 뭐 세금부터 거두려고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는. 또 두 번째로는 아무것도 몰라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아니에요. 아시는 분도 아닌데, 어, 이렇게 뭐 조금 막말 형식으로 이제 여기에 지금 투자를 한 사람들이 지금 하루에도 몇십 조가 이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정부 관계자로, 정부 관계자라면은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불쾌하고, 어, 좀 자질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좀 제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은, 이거 어쨌든 투자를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뭐 그들이 볼 때는 뭐 투기가 될 수도 있고 뭐 투자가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구-, 국민들이 지금 몇백만 국민들이, 국민들이 이렇게, 어, 투자를 해갖고 갖고 있는 거면 적어도 우리가 이 금융 자산을 보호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하기 전에는 이런 이런 자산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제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전문화적으로 좀 기자회견에서 정리를 해갖고 얘기해야지, 그냥 자기네들 머릿속에서 그냥 할 말도 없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막말을 해대는 거예요. 두 번째 볼게요. 국내 최초 비트코인 결제수단 사용 앱이 서비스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투기 경고음이 울리고 있는 가운데 속에서 어, 이제 생활 속에서 이제 가, 가상화폐를 거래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사례가 등장하고 있어요. 핀테크 업체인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회사가 이 가상화폐 결제 어플리케이션 이제 머니트리에서 이제 이 개, 그 비트코인의 결제 서비스를 그 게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지에스 이십오 씨, 씨유, 세븐일레븐과 같이 이디야 이런 데에서도 이 비트코인을 결제를 해갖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서비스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뭐냐, 지금 앞으로는 우리한테 이런 언론에는 비트코인 욕하면서 비트코인 뭐 세금 거둘 거야. 근데 어 니네 자산 보호 안 해줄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럼 세금 왜 걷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금을 도대체 왜 걷는 거예요? 예? 그럼 지나가다가 어 너 돈 안 내주면 너 그냥 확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코인을 하던 뭐 주식을 하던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거 그냥 가만히 넘어가서는 안 되는 문제예요. 이거는 정말 이거는 지금 오백만 이상의 그 코인 그 코로나를 하시는 분들의 그런 그 건든 거예요. 이거는 정말 이거는 뭔가 잘못된 행동이라고 봐요. 예전에도 한번 박상기의 난이라고 해갖고 한번, 물론 그때랑 지금이랑 시점이 다르죠. 그때는 뭐 세력들이 개입 안 하고 개인들이 올려갖고 버블이 터져갖고 떨어졌지만 지금은 다르단 말이에요. 지금은 전 세계에 뭐 이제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테슬라, 위워크, 뭐 아마존 이런 전 세계 엄청 큰 대기업들이 지금 밑에서 받쳐갖고 현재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하락을 더 야기시킨다는 거는 어, 정부 관료로서는 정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차라리 저였으면은, 아, 지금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과열이 되어 있고 지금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는 국민들이 지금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우려를 해야 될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런 문제를 갖고, 어, 논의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어, 세금을 거둘 건데 그 세금을 거두기 전에 어쨌든 뭐 제도적인 장치나 이런 거를 좀 마련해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국민한테 먼저 제시를 하고 하겠다. 다만 근데 지금 너무 과열돼 있으니까 조심을 해라. 어쨌든 이거는 개인의 돈이잖아요. 국가의 돈이 아닌 개인의 돈인데 마치 이 돈을 국가의 돈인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개인의 돈을 지금 돈을 뜯어가려고 하면서 보호를 안 한대요. 그러면은 이건 뭔 경우예요? 그러면 돈을 왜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좀 제가 좀 화가 나갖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쨌든 좀 문제가 있어 보여서 다시 한번 그런 일이 대, 어, 나오진 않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거는 한번 이렇게 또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 이 코로 코인 하시는 분들이. 저는 어쨌든 전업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지금 이 발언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도 한번 어, 어떻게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일단 비트코인 보게 되면은 오늘, 어, 육천오백 선을 깨갖고 오늘 여기, 어, 저가 이제 육천오백 이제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육천오백만 원까지, 육천오백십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일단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아직 지지선이 나오진 않았어요. 아직 지지선이 나오진 않았고, 이 지지선을 제가 그 세 갈래로 나눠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천구백만 원, 그 다음에 육천삼백만 원, 요 라인이 거의 이제 마지막 자리가 될 거긴 한데, 웬만하면 여기까지 좀 안 왔으면 좋겠고, 어, 되도록이면은 오늘 여기에서 좀 터닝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마 오늘까지 좀 지켜보고 내일 금요일 오후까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금요일 오후부터 좀 이렇게 턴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금요일 오후부터 주말쯤 이제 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 이렇게 옆으로 돌리는 차트를 돌리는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굉장히 불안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코인을 투자하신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쨌든 간에 어, 길게 보려고 들어오신 만큼 뭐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좀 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 뭐 비트코인 자산이 지금 어, 전 세계 글로벌 이제 대기업들이 뛰어든 마당인데 이게 뭐 갑자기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때부터 그, 그때처럼 이렇게 막 폭락하고 이런 장은 절대 나오진 않을 거지만, 다만 우리가 지금 현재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갖고 계신 있는 분들이 어느 자리에서 지지선이 나오고 어느 자리에서 내가 물려 계신 분들 어느 자리에서 물을 타야 되고 이런 거를 제가 영상 지금 계속 찍으면서 얘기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또 놓치면 이 자산이, 이 비트코인 자산이 또 올라갈 때 내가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놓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한번씩 강하게 지금 연달아서 빼면은 올라갈 때 물론 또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한번 어떤 큰 호재가 나와서 갑자기 크게 급등하지 않는 이상은 또 오른 만큼 여기에 또 이제 매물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올라가는데 쉽지 않을 거지만, 다만 우리가 어쨌든 어 제가 그 유튜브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밑에서 잘 물을 잘 타놔야 나중에 올라갈 때 우리가 평단을 좀 더 낮춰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아니면 나는 빨리 빠져나올 수 있고 이런 거를 어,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 구간마다 잘 한번 체킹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어, 어쨌든 제가 좀 정부 이런 뉴스를 봐서 조금 흥분한 점, 어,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정부를 욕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저도 한 사람의 투자자로서 어, 좀, 어, 대신해서 이렇게 조금 제, 그 대신해서 마음을 토로했다고 좀 이렇게 이 정도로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 정도로 좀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익절티비였습니다.